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오늘은 일단은 스팀 달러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스팀 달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인 전망이나 이런 부분으로 갔을 때는 그냥 모든 코인들은 일단 전망들은 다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단 스팀, 그러니까 스팀 형제죠. 스팀 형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좀 먼저 한번 지켜볼 것 같은데요. 일단 스팀 달러 같은 경우 이제 빠른, 이제 빠른 무료 트레, transaction으로 해가지고 배분을 통해서 코인을 좀 전송을 하고 있고, voting 등의 이제 transaction 발생 시에 사용자가 부담해야 하는 별도의 수수료가 없다, 없다 보니까 일단, 일단 사용자가 사용하기 좀 부담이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빠른 블록 생성 주기를 이제 통해서 삼 초 만에 빠른 코인 전송이 가능하다 보니까 스팀 달러, 스팀 코인 같은 경우 최초의 이제 에스엔에스 블록체인답게 모든 유저들에게 다 열려있는 생태계로 모든 사용자들이 자유, 자유롭게 이제 참여 활동을 좀 통해서 스팀하고 스팀 파워, 스팀 달러 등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가장 좀 장점인 코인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엔에스답게 공통 관, 이제 공통 관심사를 가진 유저들끼리 커뮤니티를 좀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당연히 굉장히 플러스 될 요인들이죠. 이후 이제 그리고 지속적인 서비스 개선과 발전되는 이제 모습으로 조금만 더 스팀잇이 이제 보편화된다면 충분히 좀 성장을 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른 코인들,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사실상 스팀 달러는 여태까지 상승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팔월 이십삼일이죠. 그때 이제 구천칠백오십오 원까지 이제 상승을 했다가 좀 빠졌던 부분이 있는데요. 이때 당, 이, 지금 이 빠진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코인이든 다 빠졌습니다. 팔월 중순부터 했을 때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오늘 날짜로 했을 때 비트코인, 이제 비트코인 형제들이 좀 힘을 내기 시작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드포크나 이런 부분들이 아마 지금 이제 날짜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 힘을 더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코인들만 상, 이제 살아나고 이, 이제 다른 이제 스팀 달러라든지 아니면 뭐 알트 코인들 이런 것들 다 죽냐? 그런 건 아니고요. 스팀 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한 팔천오백 원까지 이 부분까지만 지금 지켜, 이, 이 부분까지 떠, 하락을 한 이후에 다시 이제 충분하게 좀 상승 관점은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모든 이제 지표가 이제 골든 크로스로 가기 위해서 이제 모이고, 모여주고 있는 부분이 있죠. 보통 이제 차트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든 크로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모든 차트들이 모였을 때 상승 아니면은 하락 둘 중에 하나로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지지만은 상승을 했을 때 그 힘이 좀 보통, 보통 지금 현재 이 상승 대비했을 때보다 더 힘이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골든 크로스 이제 할 수 있는 종목들만 좀 찾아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스팀 달러 같은 경우에 좋게, 항상 좋게 보고 있는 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현재 이 부분을 못 뚫었던 부분은 다시 한번 좀 돌파 시도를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돌파 시도는 충-, 충분히 했던 부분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이 매물대에 있었던 이제 매도의 매도벽들은 일정 부분 한번 클린하게 좀 청소가 됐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상승을 했을 때는 이제 당연히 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의 매도벽들은 조금 더 이제 얇아질 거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그 다음 관점이 이제 이 매물벽들입니다. 이 매물벽들만 또 이제 뚫기 위해서 상승 후에 한번 뺄 거고요. 또 상승 후에 또 빼고, 그 다음에 세 번, 삼파동으로, 삼파동 정도 됐을 때가 이제 아마 강하게 뚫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좀 이제 호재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계속해서 좀 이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스팀 달러 같은 경우가 저스트선은 이제 중국판 스냅챗으로 불리는 웨이웹, 웨이워 앱을 개발했다 보니까 메이저 코인 이제 리플의 중국 대표를 좀 맡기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삼십 세 이하 영향력 있는 인물 중 삼십 위 안, 삼십 위 안에 기록되기도 있는, 기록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 이 십칠 년도 이제 팔월에 저스틴 선은 이제 암호화폐 트론을 이제 만들면서 트위터와 여러 에스엔에스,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마케팅과 이제 언플을 이제 하여서 일, 이 원에 상장한 트론 삼백 원까지 급등을 하게 만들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스팀 같은 경우 스팀 형제들 자체에서도 계속해서 지금 현재 아무래도 계속해서 펌핑을 주면서 이 위에 매물대는 충분히 한 번 더 크게 돌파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팀 달러 같은 경우 앞으로 코인 전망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팀 프로젝트와 개발 현황을 보면은 현재 개발 참여도도 높고 활발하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보니까 스팀의 가치는 이제 스팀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날수록 가치가 늘어나는 구조이고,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스팀 유저가 많이 늘어나, 늘어났다는 소식도 있기에 추후에 이제 둘의 가치 또한 좀 올라가지 않을까 라고 예상이 될 만큼 스팀 형제들은 이제 한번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